3월 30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6장 23절로 34절 말씀입니다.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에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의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제게 신앙의 초심을 회복하란 우리 하나님의 권면으로 다가왔습니다. 2년이 넘도록 저희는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살아오고 있습니다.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졌고 여전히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며 신앙을 지키기 위해 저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변함없으신데도 저희는 상황에 안주하고 무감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저희의 신앙엔 위기와 권태도 함께 찾아오는 미혹이 여전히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3장 15절로 19절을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에겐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궁핍하고 가난할 땐 하나님의 작은 음성에도 작은 배려에도 크게 감사하고 감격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우리 삶에 채워지고 부유해지게 되면 우리는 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듯 우리 하나님만을 순수하게 바라보고 의존하는 의존성을 잃어버리고 잃어갑니다. 신앙이 변질되고 타락할 수 있다는 경각심은 어느새 사라지고 잃어버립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인이 됩니다. 그저 교회에 출입하고 정해진 시간에 출퇴근 카드를 찍듯 예배 시간을 지켰으니 나는 예배 드렸다고 자기를 합리화하고 그렇게 머무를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민감성과 순수성, 열정을 회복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에 책망하시고 징계하시면서까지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신앙의 초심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혹 우리 하나님 눈앞에 저희의 모습이 이렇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곤고한 것, 가난한 것, 가련한 것, 눈이 먼 것, 벌거벗은 것도 모른 채 뻔뻔하게 고개 들고 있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의 행동처럼 목이 뻣뻣하다 책망받았던 그런 삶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저희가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속죄제를 수행하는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영원히 지켜야 할 우리 하나님이 제정하신 정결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23절로 24절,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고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유대 전승에 따르면 대속죄일을 집전하는 대제사장은 매년 회막 안 지성소로 들어갈 때 바로 이때 입는 세마포 옷을 1년 동안 준비해서 입었다고 전해집니다. 단 한 번에 이 제사를 수행하기 위해, 이 대속죄일을 수행하기 위해 평상시 입었던 세마포 옷과 별개로 새로운 것을 늘 준비했습니다. 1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바로 그 큰 속죄의 은혜를 최전선에서 감당하기 위해 제사장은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사셀 염소를 보낸 자들도, 그리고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염소의 가죽, 고기와 똥을 진영 밖에서 불살라 처리하는 일을 맡았던 자들 모두 수행하며 입었던 옷을 빨고 나서야, 그리고 몸을 물로 깨끗이 씻은 후에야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의 명절이 다가올 때가 집안의 대소사를 앞둘 때의 그 풍경이 저는 이 말씀을 보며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명절을 보내기 위해 집안의 크고 작은 일을 치르기 위해 저의 어린 시절에도 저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동네에 하나밖에 없는 그 목욕탕에 아버지와 가족들이 함께 손을 잡고 가서 몸을 깨끗이 씻고 단정했던 저희 어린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즐거움과 기쁨, 기대와 설렘을 안고 준비했던 바로 그때, 그때와 같이 그때의 열정과 순수함이 지금 하나님을 날마다 섬기고 대면하는 제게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말씀 속 옷을 빨다라는 이 말은 대충 옷의 얼룩을 씻어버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더러운 부분만 문지르고 그냥 물로 헹궈내는 임시 방편이 아니라 옷 전체를 빡빡 문지르고 발로 온 힘을 다해 꾹꾹 짓눌러 밟아가며 옷을 깨끗하게 빠는 행동을 말합니다. 성경은 저에게 이런 모습을 여전히 갖고 있는지 생각하게 하고 돌아보게 합니다. 29절과 31절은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월 10일 대속죄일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니 아무 일도 행하지 말고 영원히 이날엔 스스로 괴롭게 하라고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괴롭게 하란 이 말은 7월 9일 저녁부터 10일 저녁까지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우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속죄의 은혜만을 생각하고 바라보며 금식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날은 가장 기본적인 생명을 유지하는 수단이며 인간에게 즐거움을 주는 먹는 행위조차 차단하라고 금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육신의 생명보다 중요한 죄의 속죄가 무엇보다 소중하고 중요하기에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하며 기념하라, 준비하라 말씀하신 겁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전혀 거룩하지 못한 자신들과 함께 사시는 치욕과 수모를 감당하시면서까지 함께 살아주시는 이 은혜가 지속하실 수 있도록 성소를 더럽혔던 죄악들을 구체적으로 회개하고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배불리며 외면해왔던 사회의 불의와 눈물, 이웃들의 눈물을 자신들의 죄로 떠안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아파하라는 겁니다. 스스로 괴롭게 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속죄해 주신 바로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 저희는 영원히 지키라는 이 말씀을 지키지 않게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니, 우리 예수님이 지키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도 똑같이 지킨 은혜를 전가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 율법을 지킬 의무는 완성됐지만 율법의 정신은 삶으로 철저히 기억하고 여전히 저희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저희는 오늘을 살면서 우리 예수님의 이 마음을 본받는 삶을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스스로를 괴롭게 하시는 그 십자가 길을 친히 걸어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의 마음, 저희의 모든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속죄해 주신 모든 걸 성취하시고 완성하신 우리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고 따르는 신앙의 초심으로 되돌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순수성과 민감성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길을 오늘 하루도 걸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8절 이렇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알려줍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성경적인 바른 신앙생활은 여전히 내재한 죄의 미혹을 받는 저희 몸을 불편하게 만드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믿습니다. 안주하지 말고 더 열심을 내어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기기 위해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 수고로움을 자처하는 그 행함에서 출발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나 스스로를 괴롭게 하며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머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속죄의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 앞장서 섬기고 봉사할 수 있는 제사장의 삶을 저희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에 안주하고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동거하기 위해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신앙의 성숙성과 죄에 대한 민감성을 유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과 삶이 오늘 하루 저희의 삶을 통해 드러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